네, 안녕하세요. 은애의 소반입니다. 오늘 감자 고추장 볶음입니다. 네, 옛맛으로 한번 네, 해보겠습니다. 네, 일단 먼저 양념장을 만들어야 되겠어요. 볼에다가 고추장 두 큰술, 원당 내지는 설탕 일 작은술 정도 넣고요. 조금 가감을 해도 되고요. 생수를 조금 추가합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. 자, 감자는 세 개를 준비를 했어요. 네, 껍질을 벗긴 감자, 네, 이렇게 도톰도톰하게 썰어 놓고요. 감자 볶음이라고 해도 되고 감자 조림이라고 해도 되겠어요. 자, 대파는 네, 이렇게 굵직굵직하게 있는 그 째로, 네, 통째로 좀 길이감이 있게 이제 이렇게 썰어 놓고요. 자, 센 불입니다. 센 불에 예열을 해서 고추기름을 한 세 큰술 정도 넣고, 네, 다진 마늘 넣어서 이렇게 둘러주면서 볶다가, 이때는 너무 센 불 말고 중불로 좀 줄여야 되겠고요. 중불, 마늘이 타면 안 되니까. 자, 이제 요, 요 상태에서 이제 감자를 넣어줍니다. 썰어 놓은 감자, 네, 넣어주고요. 요 감자가 이제 빠르게 이제 볶으면서 이 감자가, 이 감자에 마늘과 고추기름이 네, 흠뻑 먹을 수 있도록 어느 정도 이제 볶아지게 되면 요때, 아, 생수를 조금, 아주 조금만 살짝 넣어주고요. 다시 한번 또 휘리릭 볶아준 다음에, 네, 마늘과 고추기름이 이제 흠뻑 이제 들어갔어요. 네, 이제 그 생수가 이제 어느 정도 다 말랐잖아요. 그러면 요때 이제 고추장 양념 조금 아까 해놓은 거 요거를 이제 이렇게 다 넣어줍니다. 감자는 세 개 들어갔어요. 중감자. 자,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제 고추장 양념 들어간 거를 이렇게 버무려 주다가 조금 퍽퍽해요. 그래서 생수 조금만 더 추가를 한 다음에 뚜껑을 덮고 일 분 정도 네, 있다가 불은 중불이었습니다. 자, 뚜껑을 열었어요. 네, 익었나 한번 젓가락으로 이렇게 보니까 네, 쏙쏙 들어가죠. 그러면 익은 거고요. 네, 부서지지 않고 네, 아주 정말 맛있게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네, 이제 마무리로 이제 그 대파 아까 썰어 놓은 거, 네, 요걸 그대로 이제 제일 마지막 단계에서 네, 이렇게 넣어주고요. 네, 그저 옛맛이 좋은, 네, 옛맛으로 먹는 네, 감자 조림 내지는 감자 볶음이 되겠습니다. 네, 마무리로 깨 한번 넣, 넣어주고요. 네, 오늘은 한번 네, 그 옛맛으로 한번 해보았습니다. 쉽고 맛있는 은애의 소반이었습니다.